안녕하세요. 캄보디아 김세프입니다. 자, 여기는 뻥깽꿍 시내에 있는, 얼마 전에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최고집이라는 한국 식당입니다. 오늘은 이제 내일 제가 이제 잠시 또 한국에 들어가야 되는데 마지막 밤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 밤은 간단히 이렇게 먹고 있고, 얘는 난이라고 옛날에 우리 K그라운드 푸드코트에 있던 애인데 요리를 좀 잘합니다. 요리 뭐 웍들도 하고 그러고 이제 가는 길에 오늘 한번 만나갖고 맥주 한잔 마시겠습니다. 이거는 고래, 준친 고래. <laughs> 여기는 우리 와이프 네 사람, 우리 이쁜이. 하여튼 뭐 지금 요번에 와서 한 일주일 8일 정도 있었는데 매일 술 마셨습니다. 매일 술 마셔갖고 해독이 안 됩니다. 해독도 안 되고 <laughs> 아, 죽겠습니다. 근데 뭐 이걸 혹시나 나중에 이제 보시는 분들도 우리나라 한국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름에 술 마시면 그 다음날 좀 많이 힘들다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니까 뭐 그거하고 똑같이 보면 돼. 적당히 마셔야 되는데, 저도 이제 뭐 1년 만에 다시 왔는데 뭐 마시다 보니까 매일 마시게 되고 뭐 인생 뭐 있습니까, 이라. <laughs> 왜?
원래 사람 만나면 제일 친해지는 방법이 술 먹고 같이 이렇게 하는 거.
그래. 그렇지. 자, 쫄모이. 이때 한 번씩 또 이 그만을 좀 해주고 해야 되는데. <laughs>
그냥 체크만 해.
응.
<laughs>
<laughs> 뭐라고? 인물 좋습니다. 살아있네. 야, 안 먹는다면서 아까. 언냠이라면서. 제가
그것도
아, 씨, 아니, 이 콩자반류를 갖다가 안 먹어보니까 안 먹는다다가 이제 하나 먹어보고 맛있으니까 지도 먹는다고 젓가락 갖다 놓는. 자, 3분.